또 한 살을 또 내려야 되고 뭐 이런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몇 살이야 그럴 때 제가 나 그냥 오십 넘은 것 같아요. 저- 정확한 나이를 몰라 하는 게 내 생일 아직 안 지났지. 한국 나이 뭐 한 살 더 많아야 되지. 이런 게 좀 힘들다고 해서 제가 제 딸 나이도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찌 됐건. 근데 얘를 키우는데요. 도시락을 이제 싸갖고 가잖아요. 어떤 날 보니까 도시락에 고추 봉다리 세 개가 있는 거예요. 얘가 한식을 참 좋아해. 근데 너 점심 뭐 싸갔었니? 그랬더니 뭐 싸는 줄 알아요? 풋고추. 풋고추 세 개 된장을 싸간 거야. 그래서 이게 뭐야? 그랬더니 자기는 된장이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너 외국 애들이 아무 말도 안 해? 그랬더니 애들이 다 신기하게 쳐- 자기 쳐다봤대요. 고추를 된장에 찍어 먹는 애를 처음 본 거예요. 이 노랑머리 애들이. 그래서 그다음부터 제가 되게 웃었는데 이 음식도요. Mother tongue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걸 mother tongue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뭐냐면 language 이런 게 우리 딸은 한국말을 해요. 저처럼 해요. 근데 저보다 더 웃기게 하지. 그러니까 얘가 뭐라 그러냐면 엄마 발음을 잘 못해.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엄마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한 번은 저는 이제 여기서 혼자 애를 낳잖아요. 친정 엄마가 어, 한국에 계세요. 그러니까 혼자 애기를 낳고 너무 힘든 거야, 애 키우는 게. 너무 힘든 거야. 근데 엄마가 얘 한국말을 좀 배워야 되니까 한국에 엄마가 일 년 데리고 가서 키워줄게. 너무 thank you인 거예요. 진짜. 야, 이런 일. 그리고 한국말을 배운다니까 그것만큼 더 좋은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보내놨어. 왔어요. 후회를 얼마나 했는지 아세요? 우리 엄마가 충청도 분이세요.
아, 사투리.
우리 외갓집이 다 충청도 사람이야. 그러더니 내가 이제 애, 애 이름이 수 엘렌이에요. 수 엘렌, where's my car key? 그러고 물어봤어. 그랬더니 얘가 어, 빼다지에 셋대 있어. 알아? 그 말을 알아요?
빼다지.
빼다지가 뭔지 알아요? 우리 애들?
예, 예.
어, 서랍에 셋대가 있다는 거야.
셋대.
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얘기를 배운 거예요.
열쇠.
그래갖고 내가 뒷목을 딱 잡았지. 아, 이거 아니구나. 이거 아니구나. 정상적인 한국말을 배워야 되는데 이거 누가 들어도 모르는 한국말을 하고 있는 거야. 근데 또 더 재밌는 건 동요를 가르쳐야 되는데 그때 한창 장윤정, 장윤종 그 저기 어머나 궁뎅이 실룩실룩하면서 그 노래를 부르는데요.
어머나.
미치겠는 거예요. 이거는 진짜 미치겠는 거야. 우리 엄마가 얘를 데리고 다니면서 앵벌이를 시켰더라고. 저희 딸이 머리가 완전 꼬불이에요. 정말 빠글빠글해요. 저를 안 닮고 아빠 쪽을 닮은 거예요. 근데 우리 아빠가 처음 만났을 때, 어, 제가 참 외모를 안 봐요, 사람이. 어, 나는 지적인 남자를 좋아해요. 내 이상형이. 그 대머리라고 그래, 그러는 거야. 처음에 이제 선을 보는데요. 이십 대 후반이에요. 그래서 괜찮다고 했어요. 어, 뭐 대머리면 어때? 많이 배웠으면 됐지. 그랬더니 소개시켜준 친구가 배도 많이 나왔대. 아, 그래? 뭐 내가 말랐으니까 걔나 뭐 괜찮아. 그랬더니 키도 작대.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. 그래갖고 이제 호텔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나왔어요. 나왔는데 여기 사, 사십 도잖아, 사십 도. 후광이 확 비치는 사람이 들어오더라고.
어? 근데 정말 딱 펭귄 같은 사람이 들어오더라고. 그 나는 그 사람이 머리 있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. 평생을 살면서. 딸이 나왔는데 머리가 꼬불거려갖고 깜짝 놀랐어요. 저는 외국 여자들도 파마하고 다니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곱슬이에요. 정말. 그 집안이 그렇더라고. 지금까지도 곱슬이거든요. 근데 뭐 특이하긴 해요. 특이하긴 해. 그래서 할머니들이 지나가다 보면 코리안 할머니들이.